또 술을 사러.
팔로도 있네. 얘를 사야 돼.
하나 있어?
근데 얘를 사야 돼.
뭐? 그니까 하나 있는 거 사야 되는 거잖아.
응, 53,000원.
어쨌든 우리 마지막 거 샀다.
얘를 내 남대문은 물어봤는데 6만원 달라 하더라고.
6만 원?
여기 53,000원에 10,000원까지 주면 훨씬 가격이 좋지. 집에 적립하는 거.
헐, 우리 조금이라도 늦었으면 못 샀다, 진짜.
근데 재고는 뭐 있다 하던데 오늘은 하나밖에 없네.
그래?
그래도 있어서 다행이야.
응.
10도짜리야.
음.
원래 101 돼 있는데 얘는 얘 봐봐.
응. 그러게. 우리가 먹었던 거는 101이잖아.
얘는 81 프루프 40.5도.
음. 차이가 뭘까?
물을 좀 더 많이 탔겠지?
그냥 도수 차이인가?
응, 그런 거 같아. 도수만 차이나.
탈리스코가 71,900원.
비싸다. 바뀌었다, 이거 껍데기가.
그니까 멋있게 바뀌었네?
라벨 비슷한 그런 스모키함이 있는 거네.
아니,
저렴하니까 하이볼용으로 사람들이 먹는 거지. 보유 포인트. 아, 카드를 괜히 연결했네.
아, 우리 진짜 돈 조금 아끼고 택시 타고 간다, 집에.
근데 우리보다 앞에 없었잖아.
힘들어. 오늘 바짝 찍고 빨리 편집해야지, 그냥. 저번보다 더 맛있는 갈비살, 맞지? 맛있겠다. 와사비. 오늘 술을 많이 마셔야 되니까 하나로 나눠 먹자, 우선. 짠! <laughs>
내가 잘못했다고.
그게 뭘 잘못했는데.
그건 지금 생각 중이야.
<laughs> 잘못한지도 모르면서 잘못했다고 하지 마.
그러니까 그냥 생각 중이야.
알겠지?
잘못한 거.
언제까지 생각하게. 오늘의 술.
다 오늘 산 거다. 그럼 버번이니까 얘까지 먹을까?
오늘은 버번을 한번 뚜따를 해볼까? 오빠는 주량이 얼마나 돼? 오빠 솔직하게 생각하게. 허세 없이.
소주로?
응.
뭐 한 3병 먹으면
세 병? 나는 몇 병인 것 같아?
난 2병?
나 두 병?
근데 2병보다 더 먹는 것 같아. 우리 2병씩 잘 먹었잖아.
맞아, 우리 참치회 먹으러 가면 그때 몇 병, 어, 5병 정도 둘이서 먹고 오는 것 같아.
5병씩 먹고 오자. 5병. 소리가
안 나.
이상하네.
냄새 나도 맡아볼래. 역시 그,
버팔로, 너가 좋아했던 버팔로 느낌을.
내가 버번 3대장 중에 제일 좋아하는 버팔로 트레이스. 버번 3대장 중에서 제일 싫어하는 거는 뭐게?
메이커스 마크.
<laughs> 맞아. 진짜 특색 없어, 그거. 냄새 한 번.
근데 따자마자 맡아도 알코올 별로 없는 것 같아.
어. 아, 근데 진짜 그 약간 버번의 표본인 것 같은?
너는 어떤데?
뭐라 해야 되지? 딱 좋아. 그냥 모든 게. 모든 게 적당해. 짠.
45도인가?
진짜 맛있어. 이거.
45도야.
한번 먹어보자, 오랜만에. 진짜 오랜만에 먹는다. 역시. 바닐라 특유의 향이 제일 적당히 잘 나는 것 같아. 아, 근데 진짜 좋다. 와일드 터키 8년. 이거를 롯데마트에 사러 갔었는데 두 번째 시도로 산 거지.
처음 갔을 때는 얘가 없었어. 근데 얘가 그냥 그 101이랑 가격 차이가 10,000원밖에 안 나. 그래서 도수도 똑같다고 하더라고.
도수 차이는?
50.5도야.
그럼 차이는 뭐야? 이게,
그 101은 숙성 연수가 뭐 미표기잖아. 근데 얘는 8년 표기를 해놨으니까 미표기니까 뭐 4, 5년 숙성했거나 뭐 아무튼 8년보다 적게 숙성했겠지.
아,
근데 가격 차이는 10,000원밖에 안 나니까
그렇구만. 너 맛이 차이가 진짜 궁금하긴 하다. 우리가,
좀 와일드 터키 그 특징이라고 해야 되나? 그 사람들이 하는 그 말이 강렬하게 막 좀 거칠다고 하는데 얘는 조금 더 부드럽나 봐. 그러니까 숙성이 좀 더 되면 부드러워지니까 술이
오, 응.
5도 정도?
오.
너무 많이 따랐다.
콩이 있을 때 airing이 되고 엄청 좋아했어.
그때는 맛있었어. 근데 처음 땄을 때 엄청 알코올 냄새가 너무 많이 나니까.
응, 엄청 맛있었다 했어. 맞아, 막 좀 아닌 것 같다고. <laughs> 맞아. 확실하게 그냥 버번인 버팔로랑 비교하자면 좀 강하다.
나도 혓바닥 좀 근데 목 넘김은 부드러운 것 같은데 혓바닥이 나고 스파이시한 것 같아.
응. 근데 피니시가 엄청 좋다. 내가 느끼기에는.
맛도
버번을 먹는 사람이라면 버팔로를 먼저 먹었으면 좋겠고,
제일 밸런스가 잘 잡힌 것 같아.
그 다음에 와일드 터키를 먹었으면 좋겠고, 메이커스 마크는 굳이.
아니, 그냥 메이커스 마크를 제일 먼저 먹여야 돼.
아, 그래?
지금 제일 단계가 약, 중, 강이라고 치면, 그러니까 약하게 먼저 먹어야 된다고.
맞아. 딱 그거야. 아, 근데 메이커스 마크 우리가 중간 지점에서 먹었나?
제일 마지막에, 아니, 중간에 먹었지. 근데 처음에 따고 그 다 비울 때까지 몇 달은 걸렸어.
그래서 그런지 우리가 진짜 우리가 웬만한 술은 되게 금방금방 먹는데 그거 혼자만 남아 계속 남아있었어.
다 억지로 하이볼로 다 타먹어.
<laughs> 맞아. 우리의 3대장은 이렇게 하기로.
메이커스 마크는 우리 스타일 아니야.
메이커스 마크는 우리의 버번 3대장에서 탈락. 얼마 주고 구매하셨어요?
13만 원이요.
13만 원?
네.
아, 진토닉. 미안하다, 임마. 네, 그러면 오늘은 진토닉 즐기는 걸로.
엄청.
제발 이때 집중 좀 해주면 안 돼? 이럴 때 편집하기 너무 힘들다고. <laughs> 영상 끝내.